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도지, 지난 브리핑처럼 하락세를 걷고 있습니다. 이번 하락세의 원인은 머스크의 트위터 CEO 사임건입니다. 금일은 머스크 사임건, 그로 인한 시세 변화의 기술적 분석까지 준비했으니 도지로 인생 역전을 노리시는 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머스크의 사임건부터 다뤄보겠습니다. 트위터 최고 경영자인 일론머스크가 트위터의 새로운 CEO를 찾았다며 자신은 CEO 자리에서 물러날 뜻을 밝혔습니다. 머스크는 트위터의 글을 보자면 트위터의 새로운 CEO 고용을 발표하게 돼 기쁘다면서 쉬는 6주 이내에 업무를 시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내 역할은 제품, 소프트웨어, 시스템 운영을 감독하는 이사회 의장 및 최고 기술 책임자로 전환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머스크의 트위터를 봤을 때 다음 트위터 CEO는 여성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추측을 해보자면 전 메타 CEO 셰릴 샌드버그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셰릴 샌드버그는 2012년 세계 영향력 있는 인물 탑 100에 이름을 올린 적도 있으며 페이스북의 황금기를 이끈 경력으로 억만장자 계열에 합류하면서 더욱 유명한 인물이죠. 이러한 경력과 능력이 있는 사람이 트위터 CEO로 온다는 건 제 기준으론 오히려 호재로 보이네요. 머스크가 트위터 관련해서 아예 사임을 하는 거면 몰라도 CTO로 남는 이상 트위터 2.0의 방향성, 슈퍼앱 X 등의 방향은 올바르게 갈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죠. 이번 머스크의 사임 발표로 도지는 순식간에 4%가 빠졌지만 테슬라 주가는 2.4%가 뛰는 호재로 작용이 됐습니다. 테슬라 입장에선 트위터 인수 후 방치당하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겠죠. 여하튼 이번 머스크의 사임건 경우엔 엄청 심각한 사안은 아닌 것으로 보이며 오히려 트위터 2.0 추진력을 더 보태줄 이슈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도지 기술적 분석 체크해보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AMB 크립토의 차트를 인용해보자면 1일 시간대 차트는 도지코인이 진행 중인 강력한 하락세를 볼 수 있는데 RSI는 34였으며 지난 2주 동안 중립적인 50일 저항선으로 다시 테스트했지만 여전히 약세를 막을 수는 없어 보였습니다. OBV도 곰세력들이 시장을 장악하면서 하락세에 있어 보이고 97원과 106원 수준은 3월과 4월 초에 중요한 지지선이었지만 지난 몇 주 동안 이 구간에서 반복되는 약세를 보이면서 다음 지켜봐야 할 지지선은 88원에서 93원 수준으로 보이며 도지코인의 긍정적인 반응을 보기 위해선 비트코인 황소 세력이 이끌어야 가능하겠습니다.
다음 차트를 보시면 통계에 따르면 도지코인은 저평가되었지만 매수는 위험한 생각일 수 있습니다. 90일 MVRV는 4월 중순에 급격히 마이너스 영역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는 매도 압력과 차익 실현이 심하면서도 도지가 저평가되고 있다는 걸 시사합니다. 5월에 도지는 추가 손실을 기록했는데 이것은 매수자의 확신 부족을 알 수 있었고 차트에서 볼 수 있는 약세 편향을 강화했습니다. 활성 주소는 4월 말에 급증했지만 이러한 증가는 지난주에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즉 저평가되고 있는 건 맞지만 매수하기엔 도지의 하락세가 겁이 나는 상황입니다. 또한 활성 주소가 줄어든 것을 보았을 때 개미들도 도지를 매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다음 두 번째 기술적 분석 체크해 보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의 차트를 인용해보자면 도지는 하락세를 이어가 5월 8일 견고한 지지선인 93원에 도달했습니다. 상승세는 이 수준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안도랠리는 약세가 강력한 방어선을 형성할 것으로 예상되는 하락 추세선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고 가격이 이 수준에서 하락하면 하락세는 다시 도지쌍을 지원 수준인 93원 아래로 떨어뜨리려고 시도할 것인데 이 수준이 무너지면 쌍은 80원까지 급락 후 66원까지 붕괴될 수 있겠네요. 물론 이렇게 부정적인 시나리오만 있는 건 아니겠죠. 반대로 매수자가 가격을 하락 추세선 위로 밀면 더 강한 회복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가 됩니다. 하락 추세선 위로 밀어 올릴 수만 있다면 도지 가격은 133원에서 146원의 오버헤드 저항 영역까지 상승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기술적 분석 두 가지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기술적 분석 경우엔 하락 추세선 위로 밀어 올려만 준다면 너무 좋겠지만 현재 도지 차트를 봤을 땐 지지선 붕괴 후 80원까지는 내려갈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만약 도지를 추매하고 싶거나 신규로 매수를 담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90원대가 아닌 80원대에서 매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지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